저희는 새우팸이고요. <laughs> 새우를 요리하고 있습니다.
하나 들어줄까요?
네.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네.
아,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네. <laughs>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오빠들을 위해 새우를. 저희 오빠들 이렇게 고기 굽고 있어요. <laughs> 귀여우세요. 선배님 귀여우세요. 왜? 뭐가 지루한데?
호일 필요하십니까 이거?
아니? 너 우리 도와주러 온 줄?
철호를 위하여!
와!
아이고 아이고.
와. 나 질투나. 언니도 해줘.
야 먹.
아니, 고기 말고. 언니 새우 까서.
야 형한테 아무리 그래도.
아, 손으로 똑똑똑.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씨발, 그냥 키스하는 것 같아, 새우랑.
좀 더 짧게.
형 한마디 한 번.
아.
제가 어디 고향이에요?
뭔가 신기하다.
몇 킬로인데?
약간 다른 팀이었는데 이렇게 대학 와서 만나가지고 여지랄 하고 있는 게 웃겨.
아, 그러니까요.
명.
그냥 이게 웃겨.
그러니까 이렇게, 음.
어제도 약간 실감이 안 나는 거야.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자주 출연하고 계세요, 요즘. 재밌는 거 안 해줘? 개인기 없어? 만들어 오라 했잖아, 누나가.
개인기 삭발.
삭발.
얘 아니야? 제
원래 고기 잘 굽는 남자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아 아닌가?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전설이 딸 수 있어?
아니요, 저 족밥입니다.
아, 네. 뭐 보이는 데서 따야 됩니까?
네. 와, 근데 두께가.
와, 저랑
와, 갱. 우와! <laughs> 아, 여기 눈앞에 한테 감사하다고 한번 전해줘.
개가 아니죠.
잘생긴 얼굴로.
남잔가요, 여잔가요?
여성이야. 예쁜 여성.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분량 너가 준비했다.
네.
<laughs> 오늘 소개팅 하러 오신 두 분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인종은?
혼혈이요, 혼혈.
아, 혼혈.
예.
아, 네.
무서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 자기소개부터 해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예.
아, 저 나이는 01년생으로 만 나이 22살이고요.
네.
저 직업은 혹시 house protector라고 집 계속 지키는 그런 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네. 예, 예.
<laughs> 집에서?
표정이 뭐야?
집에서? 뭔가 항상 웹툰이나 이런 걸 보면서 집에 환기를 좀 하는 그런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네. 음, 음.
그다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근데 혹시 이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어, 이거 잘 나왔는데?
아, 한번 맞춰보실래요?
혹시 근데 한국인이 아니신 거죠? 약간 파충류 계열이랑 좀 합치신? 혼혈?
한 분이 파충류세요.
뭔가.
<laughs> 근데 나이 한 150살? 맞았나요? 아, 진짜요?
조류랑 어인이랑
오, 대박! 어디서 오셨어요? 그러면 나라가 혹시 그러면 뭔가 아, 그래 심해 약간 버뮤다 삼각지대.
아니면 혹시
약간 그런 느낌이 나시긴 해요. 뭔가 이국적인. 그러면 어떤 언어를 쓰시는지 물고기어 쓰시나? 뭐 어디 언어 쓰세요?
<laughs> 말을
<laughs> 말을 못 하시는구나.
되게 관심 있게 보시고 있어가지고.
무서워.
아, 그러면 서지원이라고
앞에.
예.
20살입니다. 네네.
만 20살이요?
네.
술은 좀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상형이 술 잘 먹는 사람인데 어떡하지?
처음 봐요.
너도 저 사람 마음에 들잖아. 어떡해.
아, 연인.
연인 구함.
아, 나 저거 PTSD 와.
따라라란따. 어? 왜 우리 집에서 처음 먹은 술인데 왜 PTSD 와주나요?
아, 한 잔 먹었는데 이게 뭐 어떻게 목이 막 타들어가는 거예요.
죽을 뻔했거든요.
그렇게 세요?
아, 이게 형 한 잔 먹었는데 아, 나 이건 뭐
아, 진짜? 40도 먹어봤어? 너 친구는? 지원이는?
아니요, 아니요.
약간 먹으면 돼.
어,
<laughs> 미안해, 내가 이런 선배라.
속이 싹 쓰린데요.
아!
23학번 차기 주장 김영인입니다. 여기 형들이 약간 몸들이 하자가 있으시길래 주장으로서 한번 기강을 한번 잡으려고 합니다.
그치.
네, 바로 한번 짠하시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야, 흘리지 마라. 그거 얼마짜리 술인데 흘리고.
짠.
얼마짜리예요, 누나?
비밀.
나무리.
아, 저 오디오가 안 돼요.
아, 써. 아, 믿음이 안 가냐.
둘이 뭐해? 아, 얘네 둘이 지금 키스해요.
아, 예, 해야지. 생선끼리 키스하고 먹어.
<laughs> 나문아 어떡해.
누가 봐도 이쪽이 더 잘생겼어.
너 남자친구 지금.
원래 문란한 애라서.
그러니까 저는 그런 소문이 있는 것조차 몰랐어요.
너무 잘생겼어.
누가?
여자친구 있으세요, 누나?
아.
아이, 이상형 말해봐. 첫 번째 조건.
아니, 산책 좀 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몸이 좋았으면 좋겠고
근데 봐봐. 이게 저희가 수영선수를 써도 이게 어쩔 수 없다니까요?
아. 어. 어.
말 잘 들어주는 그런 스타일.
아, 약간
아.
네, <laughs> 순종?
순종?
너 S야?
네? 저 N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진한 이목구를 좋아한대요. 저는 몰랐는데.
엘리마.
알았어? 내 전남친 어때?
형이잖아요.
어,
<laughs> 8년 동안 여자친구가 없는 사람.
형? 마시는 거 다음.
현승아, 너도 8년 동안 없지 않았냐?
현승아 마시자.
저 1학기 때 초반에 있었어요.
어?
어, 진짜?
한 달?
어떻게?
DM 주세요.
사랑합니다.
아, 이거 짱.
과연 그는.
보여줘, 보여줘. 상엽이 표정 존나 웃겨.
상현 먼저 가운데 거. 하나만 거 빼가.
그 뭐지? 제가 원하는 노래 쳐도 돼요 그냥?
뭐? 야, 여기서 여기서. 일어나. 일어나라고.
아, 이거 이거 촬영하지 마.
인터뷰하겠습니다. 자, <laughs> 숙취가 어떠신지.
하지 마. 아, 이 정도는 뭐 데일리죠 뭐.
야, 멋있게. 에이, 조졌네. <laughs> 와, 여기가 양양?
<laughs> 여기 양양?
와. 영인이의 가슴은 어떤가요?
이 영상 올라가요 이거?
너무 추워요. 저희 겨울에는 스키장 가나요?
네, 저희 겨울에 스키장.
진짜요? 철우 진짜 좋지 않아? <laughs> 저 영업 잘하고 있어요, 요즘 철우. 만나는 후배들한테 철우 어때?
반쯤
이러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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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해 주세요.
네, 여자가 나극히 없어서 안 돼. 보는 눈들이 이상해진다고. 근데 다들 약간 오해하는 거. 약간 홍일점이면 혼자 공주일 거라 생각하는데 좀 공주가 아니라.
같이 왕자.
나도 고추야. 나도 고추야. 지들끼리 존나 브로맨스 찍어. 준비하시셨어요?
네, 진지한 대화 중이라서.
아, 진대 중이세요? 와우. <laughs> 어? 본인의 얼굴을 10점 만점에
10점이야.
<laughs> 잡혔다. 잡혔다. 인면허 아니야? 2일차에도 클럽이 열렸답니다. 저는 클럽을 가본 적이 없는데 이 친구들은 클럽을 사랑해요. 클럽 MD분들 이 친구들한테 DM 주시고 마주치신다면 서비스 좀 주세요. 영인아, 클럽 좋아?
클럽이요?
어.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겠어.
구라 삥뽕.
아, 진짜예요.
아, 카드 너가 챙겼냐, 영인아? 안 챙겼지? 안 챙겼어.
와, 미쳤다.
왜 듣고 싶은 대로만 들으세요?
MT 이틀 내내 양주 먹는 거 우리 동아리밖에 없을 듯. 네, 오늘 엘림이 형 걸 제가 다 마셔드릴게요. 짱미 어때요?
진짜 맛있어. 짱미. 네?
저예요. 같은 동네 사람끼리 이런 거도 못 해주는 여자로 만들지 마세요.
저도 해주시나요, 누나?
너 광주 사는 거 아니야? 어디 살아? 아, 잠깐만, 무슨 살지? 아, 미안해. 아, 같은 동네 살지, 미안해. 제가 제 취향 아닌 남자 기억을 안 해서. 예.
오늘 계속 마시는 거.
저 누나 소리 많이 싫어하는데.
진짜요? 하늘에.
형이라고 할 거야.
아니, 영상 고추 없다고.
레이디스?
와, 내가 딱 4병 마셨어. 지린다. 이게 최대? <laughs> 몇 개 먹었어요?
제? 5개.
아, 지린다. 혼자 5개 처먹은 거야? 여자들. 여자들.